쪽파 종구 다듬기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싹이 많이 났으면 과감하게 잘라야 됩니다. 잘라서 새로 키워야 됩니다. 뿌리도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. 요거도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뿌리도 잘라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안 자르면 어떻게 되냐, 아무 관계 없습니다. 어, 대농가들은 너무 이거 자르고 뭐 다 자르고 하면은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. 그냥 기계로 다 심기 때문에 괜찮고, 우리가 텃밭 재배하실 때는 그래서 잘라서 심는 것이 안 자른 것보다는 좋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쪽파를 요거는 팔월 팔일 날 심었고요. 요쪽에는 팔월 십사일 날 제가 심었습니다. 팔월 팔일 날 심은 것은 한 뼘이 넘게 컸습니다. 한 뼘 넘게 컸고, 이 토양에 이제 한 달 전에 제가 어, 밭 고르기 할 때 퇴비하고 밑비료하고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를 뿌렸습니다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고자리파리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고자리파리입니다. 거의, 거의 고자리파리입니다. 이게 요 죽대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보면은 이렇게 벌레가 나오, 애벌레가 나오지요. 고자리파리입니다. 거의 고자리파리입니다. 이렇게. 어, 토양 살충제를 했는데도 한 달 전에 제가 토양을 일궈 놨는데 고자리파리가 있어서 이렇게 힘없이 크고 있습니다. 심을 때는 이렇게, 요거는 이제 싹이 썩어 가지고 다시 제가 다시 십사일 날 파종한 건데, 이렇게 보일락 말랑 할 정도로 심어주는 게 좋다. 이래 가지고 덮어줄 때는 약간 덮어주던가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. 이렇게 가만 놔둬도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, 그 일손이 있으면 이렇게 해주시고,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요런 것들이 주로 고자리파리가 되고, 지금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굴파리 피해입니다. 이런 것들 갉아먹었죠. 이렇게 굴파리 피해입니다. 굴파리. 요것도 충제로 방제가 됩니다. 요 굴파리 피해고, 주로 굴파리 피해가 요것도 나타나 있네요. 이런 것들이 굴파리 피해가 되지, 되겠죠. 충제로 예방이 됩니다. 방제가 됩니다. 이런 것들 아까처럼 갉아먹고 나서 이렇게 다 끓여 버립니다. 요 굴파리 피해입니다. 이게 어, 토양 살충제하고 밑비료만 좀 넣고 퇴비를 좀 많이 넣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어, 지금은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군데군데 안 나왔던 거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내가 파보니까 저번에 여기도 고자리 파리가 먹었었어요. 그래서 살충제를 좀 뿌려놓은 어, 쪽파는 한 삼십 일에서 한 육십 일 정도, 어, 용도에 따라 다 다릅니다. 그지? 빠른 것은 이십 일 돼도 먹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이런 것들은 뭐 용도에 따라서 먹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. 그죠? 용도에 따라서. 보통 한 삼십 일만 지나면은 어느 정도 용도에 따라 먹을 수 있고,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의 역산해서, 어, 종구를 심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추석 때 하시려면 추석 전에 적어도 사십 일, 삼십 일 전에 하시면 추석 때 알맞는 필요한 쪽파를 얻을 수 있을 것이고, 또 김장 때 하시려면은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전에 김장때를 맞춰서 이렇게 쪽, 쪽파를, 어, 종구를 이렇게 심으시면은 그 용도에 맞게 우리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팔월 팔일 날 심었던 것이지요. 팔월 팔일 날 심었고, 여기가 이제 팔월 십사일 날 제가 심었던 건데 잘 나고 있습니다. 일주일 관계로 심어놨는데 발화가 잘 되고 있고요. 쪽파는 가장 쉽기가 제가 볼 때는 키우기가 쉽습니다. 어려운 게 별로 없기 때문에. 이런 것들을 굴파리 피해냐, 또 이제 어, 수분 부족이냐, 또 이제 다른 병이냐, 이런 거 관찰만 하시면 되고, 이런 건 다 굴파리입니다. 다른 석회하고 아무 관계 없는 것들입니다.